반갑습니다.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입니다. 세월이 참 빠르게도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는 것 같은데, 아, 벌써 시월입니다. 어, 시월도 어, 마지막 주, 어, 가을이 점점 깊어가고 있습니다. 어, 저는 그 원래, 어, 별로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어, 세월만 계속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어, 모든 분들이 시간 낭비하지 말고 올 가을에는, 어, 좋은 추억 하나씩, 어, 만들었으면, 어, 좋겠습니다. 아, 모든 분들이, 어, 이번 가을, 어, 좋은 추억을, 에, 만들길 바라며 오늘 태양굴삭기 이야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집중적으로 한 대를 소개시켜 드리는 게 아니라, 아, 장비, 어, 빨간색과, 아, 파란색, 어, 두 대를 가지고 나왔는데, 아, 빨간색은 십칠급의 장비고, 어, 파란색의 장비는, 어, 삼, 삼호급의 장비입니다. 어, 장비 십칠급과 삼호급을 비교해 가면서 장비 그, 이야기를 좀 하려고, 어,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어, 먼저, 어, 십칠급 장비는 실제 몸무게는 일 점 구 톤 정도 되고요. 어, 운반 차량으로는, 어, 일 톤, 일 점 이 톤, 일 점 사 톤으로 운반은 가능하지만, 어, 실질적으로는 일 톤, 일 톤 차로 운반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어, 일 점 이나 일 점 사로 운반을 하면, 어, 덤프 높이가 조금 높기 때문에, 아, 시-, 그 이렇게 상차를 할 때 조금 위험하기 때문에 사다리를, 어, 이용해서 상차를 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어, 일 점 칠 톤을 상차할 때는, 어, 일 톤 차로 운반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삼 점 오 톤 장비를 운반할 때는, 어, 이 점 오 톤, 삼 점 오 톤, 어, 사 점 오 톤, 오 톤으로 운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삼 톤의 경우 같은 경우에는 실제 몸무게가 삼 점 삼 톤에서 삼 점 사 톤 정도 나가고, 어, 지금 삼 호 같은 장비는, 어, 실제 몸무게가 삼 점 육 톤에서 삼 점 칠 톤까지 나갑니다. 그래서 그 일 톤 차에 뭐 실을 수 있냐라고 묻는 분들도 꽤 많으신데, 어, 일 톤 차에는 절대, 어, 상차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생각조차 하지 않으시는 게, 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국내 미니 장비 중에서 가장 많이, 어, 판매가 된 장비는 일 점 칠급이라고 생각을 하시, 하시면 되고요. 일 칠, 일 점 칠이, 어, 작아서 좀 만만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그 만만하기 때문에, 어, 일 점 칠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요즘 뭐 면허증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도가 높아졌는데, 어, 우리가 이제 면허 종류도 두 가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정식으로 시험을 쳐서, 어, 받는 면허가 있고 교육을 받아서, 어, 주는 면허가 있습니다. 어, 기준점은, 어, 삼 톤이라고 보시, 삼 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삼 톤, 어, 미만 이 점 구구 톤부터, 어, 밑으로 이렇게 탈 수 있는 면허는 교육으로, 어, 교육을 받으면 주는 면허로 사용을 할 수 있고, 삼 톤 이상 장비들은, 어, 필기시험도 치고 실기시험도 쳐서, 어, 취득하는 면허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그 장비를 이렇게 사용함에 있어서 꼭 면허가 있어야 할까? 어, 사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농장에 사용하시면서 굳이 면허가 꼭 필요할까? 그리고 그 우리 국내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어, 백 퍼센트 다 면허를 보유하고 장비를 사용할까? 어, 저는 그 면허 없이 사용하시는 분이, 어, 농장에 사용하시는 분들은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는 면허가 없이 사용한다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다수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면허가 있고 없고 차이가 어떤 게 있을까? 어, 많이 이렇게 저도 물어보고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뭐 평소에는 그렇게, 그렇게 차이가 많이 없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혹시나 인사사고가 났을 때, 어, 면허가 있고 없고 차이는 있다라고 합니다. 인사가 사고가 났을 때는, 어, 그 무면허와, 아, 면허가 있는 거는 좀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실질적으로 인사사고 날 게 크게 없기 때문에 면허가 필수가, 필수라고 생각 저는 하진 않습니다만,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 면허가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꽤 많기 때문에 면허나 이런 부분은 각자 알아서 판단을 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요즘 들어서, 어, 미니 굴삭기 인기가 굉장히 많은데, 어, 실질적으로 가장 많이 찾는 모델은 일칠이공이 가장 많이 찾고요. 어, 삼공급도 굉장히 좀 많이 찾긴 하나 일칠이공보다는 조금 덜 찾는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실질적으로, 어, 저도, 어, 귀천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는 그 만약에 장비를 가지고 들어간다면 일칠이공이 아닌, 어, 삼공급으로 장비를 가지고 갈 겁니다. 어, 저도 텃밭도 운영을 하고 있고, 뒤에 이제 그 공장 옆에, 어, 야산 비슷한 데서 가서, 어, 작업을 약간씩 하기도 하는데, 어, 일칠이공, 어, 삼공급을 다 가지고 가서 작업을 했는데, 어, 야산 같은데, 어, 조그만 비탈진 곳에서 작업을 하다 보면 일칠이공은 조금 위험하고 삼공은 굉장히 안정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그 장비를 가지고, 어, 사용을 하실 거라면 공간만 허락이 된다라면 장비는 크면 클수록 무조건 안전합니다. 그래서, 어, 장비는 웬만하면, 어, 큰 장비가 좋으니까, 어, 아주 작은 장비보다는, 어, 삼공급의, 어, 장비가 아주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삼공보다 더 큰 장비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그 십칠, 이십보다는 확실히, 어, 삼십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 어, 저도 귀촌을 하게 된다면 무조건 삼십급 장비 하나 정도는 가지고 가, 갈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산에 이제 들어간다면서, 어, 십칠급으로 장비를 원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저는 적극적으로 반대하고 삼십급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간혹 가다가 그 이동이, 이동을 가끔씩 해야 된다고, 어, 십칠 장비로, 어, 일 톤에, 어, 운반을 한다고 이제 십칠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가끔 운반을 하실 것 같으면, 어, 삼십도 가지고 가셔서 용차를 쓰시면 됩니다. 어, 실질적으로 같은 지역으로 움직이시면 십만 원에서 아주 넉넉하게는 십오만 원만 이렇게 그 운임을 주시면, 어, 운반 못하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굳이 그 운반 차량을, 어, 별도로 구매하지 않아도 충분히 운반이 가능하니까 용차로 운반을 해도 되니까 그 운반차를 굳이, 어, 같이, 어, 구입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요즘 그 미니 장비들, 어, 집게 달린 장비들을 꽤 많이, 어, 찾고 있는데요. 어, 지금 삼 호 장비에는 집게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삼 호 장비, 어, 저희가 구입할 때는 집게는 없었습니다. 그 요즘 그 집게, 어, 장착된 장비를 하도 많이, 어, 문의가 많아, 많아서 저희가 새 집게로, 어, 부착을 해 놓은 상태고요. 어, 삼 호급의 그 집게 새 걸 달 때는 이백만 원 정도 들어가고, 어, 십칠급의, 어, 새 집게를 부착할 때는, 어, 백구십만 원 정도, 어, 장착 비용이 들어갑니다. 어, 실질적으로 영업용들이 이렇게 그 새 집게를 달, 어, 장착을 하면, 어, 이렇게 중고로 나올 때도, 어, 집게 장착된 장비가 굉장히 많이, 어, 나올 텐데, 어, 실질적으로 영업하시는 분들이 그 뭐야, 집게를 잘 장착하지 않습니다. 아, 좁은 공간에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어, 집게가 달리면 굉장히 좀 그 작업하기 불편해서, 어, 영업하시는 분들이 집게를 잘 장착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렇게 농장에 쓰시는 분들이 요즘 집게를 많이 장착을 하고 있는데, 어, 미니 굴삭기에는 아직까지는 한 뭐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집게가 달, 장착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직도 집게 달린 장비는 조금 귀한 대접을 받고 있고요. 어, 하지만 그 우리 초보자분들은 집게가, 아, 저는 꼭 있어야 된다라고 저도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어, 초보자분들이 집게가 장착되어 있는 장비를 만나면, 어, 작업량은 어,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는 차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당장 집게는 이렇게 내 돈을 주고 장착을 해야 되지만, 어, 작업할 때, 어, 사용하시면, 어, 일량도 차이 나고 굉장히 편리하기 때문에, 어, 집게가 없는 장비를 어, 구입하셔서 집게 장착을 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아주 현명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굳이 집게 어, 달린 어, 장비를 구입하시려고 한다면 어, 굉장히 좀 어렵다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어, 장비는 따로 구입하셔서 어, 집게는 어, 직접 부착하는 걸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어, 가장 현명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영상 어, 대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